기초연금은 형편이 어려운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에게 지급되는 공적연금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받는다는 이유로 기초연금이 깎이는 수급자가 올해 삼십육만 명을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두 연금을 연계해서 지급액을 삭감하는 제도를 폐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정원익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올해 유월 말 기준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동시에 받는 수급자는 모두 이백이십구만 명입니다. 이들 가운데 십오 점 팔 퍼센트인 삼십육만 명이 매달 기초연금으로 받는 돈을 삭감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연금으로 받는 금액이 기초연금으로 받는 금액의 일 점 오 배를 넘으면 기초연금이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깎이는 제도 때문입니다. 일 인당 월 평균 삭감 금액도 올해 유월 말 기준 육만 구천 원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보다 이십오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연말까지 삭감액이 삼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년 전 국민연금제도 발전위원회는 국민연금 가입을 가로막는다는 이유 등으로 이 같은 연계제도 폐지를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연금 수급자가 늘어나면 기초연금이 깎이는 수급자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때문에 연계제도를 폐지하거나 감액 대상과 금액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감액 대상자는 불공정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고, 어, 젊은 세대는 그렇지 않아도 고갈 문제가 걱정 아닙니까? 굳이 국민연금을 내려고 할지 의문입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기초연금 수급자들이 국민연금을 받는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